안녕하세요. 이실장입니다. 저는 주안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총 한 개 동 이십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파트랑 오피스텔이 섞여져 있는 공간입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고 주차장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로 가시면 지하로 내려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로 내려가셔서 주차하시면 되고 주차 공간은 널찍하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올라가서 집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은 신발장 여섯 칸과 키 큰 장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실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 이 가운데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방향제나 차키, 마스크, 손소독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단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도 보관하실 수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서 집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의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거실 사이즈 또한 엄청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 인용 소파를 두고 앞에 티비 다이를 두었는데도 전혀 공간 이동에 불편하거나 답답함이 없어요. 오히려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거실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에어컨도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높아 보이고 매립등까지 이쁘게 시공을 해 두었습니다. 다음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기역자로 상당히 넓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선반에 뭐 술 좋아하시는 분은 양주나 와인 같은 거 진열해 놓으셔도 이쁠 것 같고요. 뭐 상장이나 자녀들이 만든 거 여기다 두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역자인데도 불구하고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싱크볼 굉장히 크고 넓게 되어 있어요. 왼쪽에는 가스레인지 삼 구와 후드.
지금 식탁을 육 인용 식탁을 두었어요. 근데 주방이 전혀 좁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 위아래로 두실 수 있고요. 이렇게 큰 선반을 짜 놓았는데도 베란다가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방에 필요 없으신 물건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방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주방 앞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 분양사무실에는 자녀 방으로 꾸며 놓았어요. 싱글 침대에 책상을 두었는데도 공간이 상당히 넓고 붙박이장을 짜놓으실 수 있는 정도로 방이 넓고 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창도 크게 있어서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자녀 방이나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이고요. 안방도 굉장히 지금 넓어요. 당연히 천장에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협탁이랑 의자 두었어요. 여기서 티타임 같은 거 즐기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은 보일러실, 보일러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방에는 기본 옵션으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드레스룸이 이렇게 아주 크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짜시는 것도 되게 사실 힘든데 인테리어 잘 해가지고 여기 옷 정리 하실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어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자녀 물놀이 하거나 씻어도 좋을 것 같고요. 반신욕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욕조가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고 넓게 되어 있고요. 젠다이, 유리 선반 다 갖추고 있는 모습이고 안방 화장실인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침대랑 이렇게 책상 두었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하고 창이 있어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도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 거실 화장실이에요. 샤워부스가 아예 따로 있고요. 블랙톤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해놓았어요. 거실 화장실답게 굉장히 넓고, 어, 보통 거실 화장실이랑 다르게 샤워 부스가 있고요. 되게 세련되고 큼직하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집은 일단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방 사이즈가 다 넓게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거실과 주방도 크고 안방이랑 방들 사이즈도 다 넓게 나왔고 제일 좋은 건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집, 유용한 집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